안녕하세요. 국제통상학과 Dohyun 교수입니다. 세계화 정보화 시대를 향해 나아가는 동명대학교 국제통상학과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를 보면 국제통상학과는 어떤 학과인지, 교육의 목표는 무엇이고 어떠한 교육과정과 국제통상학과 졸업 후 전망과 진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국의 수출은 오천사백이십이억 달러이고 수입은 오천삼십삼억 달러로 무역수지는 삼백팔십구억 달러 흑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무역 의존도는 지디피 대비 수출 삼십팔 퍼센트, 수입 삼십일 퍼센트로 세계 삼, 사 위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에서의 무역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무역을 깊이 있게 공부하는 국제통상학과는 국제통상을 이끌어갈 수 있는 인재 양성, 외국어 및 정보화 능력이 뛰어난 통상 전문가 양성, 전문 지식과 국제 감각을 겸비한 국제통상실무형 인재 배출, 도덕과 기본적 자질 및 체계적인 지식 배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제통상학과의 교육 목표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글로벌 인재 양성. 둘째, 전천후 비즈니스 인력 양성. 셋째, 국제지역 통상 전문가 양성입니다. 지금은 세계화와 지역주의의 확산과 산업 및 수출상품 구조 고도화와 복합무역, 전자무역 증대의 시대에 살고 있으며, 이에 따라 전자무역 전문 인재, 무역협상 및 지역 전문가, 해외 시장조사 능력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에 동명대학교 국제통상학과는 커뮤니케이션, 무역 전문 지식, 해외 시장 개척, 전자무역 분야에 특화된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좋은 품성과 실무 능력을 갖춘 지역 무역 전문 인력, 커뮤니케이션, 무역 전문 지식, 해외 시장 개척과 전자무역의 전문가, 중국 및 동남아시아 등 지역 전문가 양성을 위한 산학관 연계형 현장 교육을 강화한 교육으로 취업 경쟁력 제고를 통해 지역 경제 발전과 수출 경쟁력 제고에 일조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동명대학교 국제통상학과가 추구하는 창조적 글로벌 무역인력 양성을 위해 다음과 같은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성교육 강화, 현장 무역실습 강화, 외국어 교육 강화, 자격증 교육 강화, 국내외 인턴십 강화, 시장조사 및 협상 능력 강화, 전자무역 교육 강화. 교육 과정을 보면 전자무역을 중심으로 해외 시장조사, 협상 및 무역계약, 대금결제 무역금융, 국제운송, 운송보험 무역보험, 무역클레임 및 중재 등의 실무와 글로벌 경제, 해외 직접투자, 무역정책, 경제통합, 국제무역기구, 세계화와 지역화 등의 이론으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국제통상학과 교육혁신 사업을 보면 실무능력, 어학능력, 자격증 취득 지원 및 산학협력 강화 등으로 기업에서 요구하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많은 노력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무역을 통하여 경제 성장을 하고 있으며 가장 큰 기여를 하는 분야가 국제통상 분야입니다. 특히 부산은 한국 무역의 제일의 무역항으로서 산업 중 통상과 관련된 업체는 약 팔천여 업체가 있습니다. 따라서 취업에 있어 가장 유리한 학과로서 세계화에 맞추어 글로벌 인재의 꿈을 펼칠 수 있는 학과가 바로 국제통상학과입니다. 전 세계를 상대로 하며 특히 제일위 무역 대상국인 중국과 아시아의 언어, 경제, 문화 등을 익혀 국제통상 전문가를 양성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동명대학교 국제통상학과는 글로벌 핵심 리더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